You'll be the good girl. I'll be the guy to change your mind, make you act
아이고, 어쩌냐. 안녕. 지금 심장이 너무 쿵쾅거려요. 왜냐면 제가 오늘 스튜디오를 여유롭게 대관을 했는데 앞에서 주차 공간 찾느라 막 30분 쓰고 이 예쁜 척하는 포즈 있잖아요. 그거에 너무 심취해 있어가지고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어요. 뒷정리도 하고 가야 되는데. 아니. 오늘의 주제는 봄 코디, 봄 데일리룩인데 이번 봄 코디 제품들은 전부 커먼유니크 제품들이에요. 근데 이제 광고 이런 거 아니고 제가 1년 반에 한 번씩은 연이 닿아서 커먼유니크랑 이렇게 계속 협업을 하는데 그냥 이제 금전적인 대가 없이 제가 의상만 제공을 받고 제 센스를 팍팍 발휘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예쁜 제품을 찾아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이번 쇼핑에서 바지를 두 개를 골랐는데 두 개를 다 성공을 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데님 팬츠입니다. 이 데님 팬츠는 딱 봐도 촌스러운 연청빛이 아니라 약간 빈티지 샵에서 팔 것 같은 데님 컬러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확 꽂혔는데 우선 저는 빳빳하고 무거운 데님 정말 싫어요. 근데 이거는 후들후들 적당히 가볍고 빳빳한 느낌 전혀 없어요. 이건 일단 와이드 팬츠 매니아인 제가 봤을 때 핏이 정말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말라 보이는 핏은 아닌데 와이드 팬츠라고 해서 막 빵댕이 엄청 커 보이고 부해 보이고 이런 단점도 없어서 여러분들이 입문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통이 넓어서 어떻게 보면은 마냥 힙해 보일 수도 있는 핏인데 막 이렇게 나팔 핏으로 가거나 끝에서 요상하게 이렇게 항아리처럼 모이거나 이런 핏이 아니고 그냥 리얼 일자 와이드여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드 팬츠 구매 예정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거 너무 추천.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베이지 워싱이 섞여 있어서 살짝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러니까 필름 카메라 스타일의 데님 팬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가디건인데 이 가디건이 가격도 괜찮은데 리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컬러를 굉장히 고민했는데 봄이니까 여러분들 핑크 찾으실 것 같아서 핑크 데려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좀 살짝 핏되는데 부담스럽게 핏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라인을 예쁘게 핏시켜줘요. 그리고 신축성 진짜 엄청 좋고 정말 부들부들한 소재예요. 몇 번 착용했을 때 보풀이 살짝 올라오기는 하지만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면 만족해요. 핏이 일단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유치하지 않은 카라니트 찾기 힘든데 요건 딱 그 중간을 잘 이쁘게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스커트랑 매치하면 너무 공주공주 느낌이 나서 아까 소개해드렸던 와이드 팬츠 같은 좀 캐주얼한 무드 듬뿍 섞인 그런 하의랑 매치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브라운도 있던데 브라운도 예뻐요. 웜 톤 분들은 브라운 강추.
그냥 딱 2, 3만 원대 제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팔뚝살이 요즘 좀 있는 편인데도 이 신축성 소재인 거에 비해서 그런 거를 부담스럽지 않게 잘 잡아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뽀글이 자켓인데요. 요거는 가격대가 너무 저렴해서 골라봤어요. 근데 이제 가격 대비 이거 퀄리티 진짜 좋아요, 이건 아니고 그 값을 그냥 딱 제대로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저희가 이제 아우터 사고 싶은데 이제 곧 봄이고 근데 춥고 돈 아까워 싶을 때 잠깐 이렇게 맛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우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가벼운 얇은 누빔 소재긴 한데 겉에가 퍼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보온성은 있는 편이고 이제 가격대가 저렴하고 좀 똥똥한 퍼자켓이어서 그런지 밑단 부분이 좀 애매하게 뜨는 부분은 있어요. 근데 애초에 이 제품은 그냥 가격대도 착하고 잠깐 입어볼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무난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털 빠짐이 기대 전혀 안 했거든요. 가격이 착하면 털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근데 이거는 털 빠짐 부분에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착한 게 입었을 때 촌스러운 느낌이 없어요. 촌스러운 느낌 없이 그냥 딱 뽀글이 트위드 자켓 제 역할을 너무 잘해주는. 그리고 다음에 이 가디건은 전지현님 착용이라고 적혀있어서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냅다 넣었는데요. 아이브 장원영님도 방송에서 착용하고 그렇게 적혀있더라고요. 근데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그런 크롭 가디건은 아니고 골반 아래까지 쭉 내려오면서 살짝 달라붙는 핏인데 그렇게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바지에 넣어 입어도 이게 핏이 나름 잘 잡히니까 그런 거 커버해서 자연스럽게 내 맘대로 연출할 수 있었고, 일단 얇고 부들부들하긴 한데 소재가 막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이 핏, 이 딱 느껴지는 핏 자체가 저거는 진짜 디자이너브랜드 가디건 같다. 그래가지고 이거 되게 매력있어요. 색깔별로 사시는 것도 추천드릴 정도? 그리고 사람이 날씬해 보여요. 아까 핑크색 가디건도 몸매 좀 이쁘게 잘 잡아줬는데 이게 진짜 최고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바지 성공했다 했잖아요. 그중에 제일 <laughs> 성공한 바지가 이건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역시 빈티지한 컬러감이고 중간에 밝은 라이트 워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하이라이트 느낌처럼 볼륨을 주면서 내 다리가 좀 더 부해 보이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일단 연청보다 컬러가 더 마음에 들기도 하고 허리 부분은 되게 잘 딱 잡아주는데 밑으로 퍼지는 그 와이드 느낌이 이게 진짜 군더더기 없이 완벽해요. 이것도 역시 완벽한 일자 와이드고 이게 좀 더 후들후들하고 가볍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얘는 기모가 있어서 좀 더 따뜻해요. 쟤도 따뜻하긴 한데 얘가 좀 더 따뜻해요. 봄이라고 마냥 연청만 입을 필요는 없으니까 요거를 저는 더 자주 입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 원피스인데요. 벨벳 소재예요. 그리고 정말 부드럽고 요렇게럼 내장 속치마도 있습니다.
뭔가 커튼 소재 같이 약간 묵직하긴 한데 결코 무겁진 않은. 근데 이런 원피스가 여름 빼고 여기저기 막 레이어드해서 활용도 진짜 좋잖아요. 그래서 골라봤는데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롱 원피스, 게다가 이런 프릴프릴한 거는 부해 보이기 너무 쉬운데 이건 부해 보임 없이 그냥 일자로 라인 잘 잡아주고 신축성도 좋아요. 이런 게 입고 벗기 되게 불편한 제품이 많은데 이건 그런 것도 없고 벨벳, 흰색이라고 해서 되게 튀는 느낌도 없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단독으로 입고 나중에 이렇게 볼레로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입어줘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그냥 와이드 청바지 입어서 캐주얼하고 빈티지하게 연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브라렛, 나시처럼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이다. 그리고 안에 입은 이 목티는 머리통이 엄청 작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저는 머리통이 좀 똥똥한 편이어서 그런지 입고 벗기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이게 여기가 신축성이 좀 별로 안 좋아서 다른 부분은 나름 괜찮은데 부들부들한 거는 아니고 살짝 탄탄한 촘촘한 망사 느낌 살짝 섞여있는 그런 목폴라? 신축성이 엄청 좋진 않은데 그냥 좀 되게 깔끔한 목폴라예요. 그냥 껴입기 좋은 용도? 왜냐면 되게 가볍게 핏돼가지고 안 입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좀 레이어드용으로 찾으셨던 분들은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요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아까 남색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했던 이 치마 있잖아요. 이 치마 진짜 추천이에요. 우선 HA 그 중간을 다 섞어놓은 느낌. A면 너무 끄적끄적하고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두 가지 느낌을 다 잘 섞어놨고 이 포켓이 저는 장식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고요. 아무튼 정말 탄탄해요. 자켓을 떼다가 만든 것처럼 탄탄하고 신축성은 없죠. 없는데 그렇다고 불편하진 않아요. 오늘 착용해본 치마 중에 얘가 제일 편했답니다. 그리고 기장감도 딱 적당히 예쁘게 짧고 갈색 하나만 띡 조합된 게 아니라 갈색, 고동, 베이지 이렇게 여러 가지 실이 섞여있기 때문에 두툼하고 괜찮아요. 이거 진짜 추천. 다음은 이 기본 티라고 볼 수 있죠. 워머티. 워머티인데 브이넥 워머티. 요거는 기장이 조금 애매해서 따로 넣어 입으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주는 느낌 있죠? 이런 식으로 연출해서 입어주세요. 일단 워머 부분이 제가 팔이 그냥 적당히 긴데 살짝 좀 모자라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근데 이게 적당히 이렇게 흐르는 핏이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파임 정도는 살짝 있어서 유교거리신 우리 해님지들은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이 안에다가 이 정도까지 오는 흰색 나시 이런 거 꼭 같이 입어주세요. 깊은 설명이 필요 없죠. 워낙 간단한 기본템이라서. 그리고 좀 두툼한 편이어가지고 그냥 봄에 그냥 가볍게 껴입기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엄청 좋고 그런 건 아닌데 가격대가 착하기 때문에 그냥 날 추워 뭐 살까? 할 때 사기 좋은? 핏 자체는 깔끔하게 되게 잘 나왔어요. 근데 원단은 딱 보시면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가격도 착한 니트. 그리고 이제 요 케이블 니트 집업인데 요거는 완전 크롭이에요. 근데 크롭으로 입기엔 제가 요즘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좀 아까 니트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줬는데 요거 일단 굉장히 두껍고 좀 봄에 날씨가 살짝 풀리면 단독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트레이닝 팬츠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런 디자인인데 롱한 건 많잖아요. 근데 크롭인 게 진짜 한 끗 차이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아예 다 올려가지고 좀 힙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그냥 나시 하나에다가 볼레로처럼 이렇게 어깨 스르륵 하는 느낌으로 연출하기도 좋고 요즘 이런 게 자주 보이더라고요. 근데 보풀은 조금 나는 편, 하지만 괜찮아요. 이 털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보풀이 살짝살짝 올라와도 티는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안감은 이렇게 생겼고 짜임은 요래요. 흔히 보실 수 있는 그냥 케이블 니트 짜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트렌치 자켓. 저 트렌치 자켓 원래 되게 안 좋아하는데 안 어울려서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어울리네요. 아무튼 여기 후기도 좋고 가격대도 착해서 넣어봤는데 그러니까 셔츠 원피스, 코트 원피스 느낌으로 연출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아까 이 가죽 스커트에다가 매치했는데 진짜 한 벌인 것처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원단 자체는 그냥 폴리? 그런 그냥 저렴한 소재인데 핏이 그렇게 안 보여요. 그래서 가격값 정도를 하기는 하는데 이 가격값에 이런 핏 굉장히 좋은데 싶은 정도로. 보온성은 없어요. 너무 얇고 애초에 겨울용이 아니라서 그냥 여러분들이 봄, 완전히 봄이 되면은 가볍게 걸치기 좋은 용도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트렌치 깃 있죠? 그 부분이 촌스럽지 않게 나와서 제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트위드 자켓. 요건 세트인데 제가 살이 쪄서 치마가 안 맞아서 이건 못 찍었어요. 이 세트인데 얘네 각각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런 컬러감입니다. 어깨뽕이 살짝 있긴 한데 그게 막 파워 숄더 이런 것도 아니고 적당히 자켓 전체의 각은 유지해주는데 너무 후들후들 날아가는 핏은 아니에요. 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소재는 보풀 티는 안 나요. 근데 round neck이어서 너무 격식 차려진 느낌도 없고 그냥 데님에 가볍게 입기도 좋고 와이드랑 치마 스커트랑 한번 셋업으로 여러분들이 꼭 입어봐주세요. 흰색도 있었는데 흰색은 너무 꾸꾸꾸 느낌이라 블랙으로 골라봤어요. 근데 이런 게 사기 전엔 에이? 트위드? 과하지 않아 싶다가도 막상 입으면 되게 괜찮잖아요. 블랙 트위드는. 그리고 마지막은 아까 제가 입고 있던 이 세트인데 이것만 소개하면 이제 끝나요. 그래서 빨리 나가야 돼. 너무 죄송해요. 제가 시간 분배 잘했어야 되는데 이 가디건은 제가 옛날에 자주 입었던 그 민트색 가디건 아세요? 커먼유니크 거? 그거 너무 잘 입어서 이번에 다른 색으로. 그리고 스커트는 이제 발목 이 무릎까지 딱 오는 기장이어가지고 활동성 굉장히 좋고 뒷밴딩이라 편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꾸안꾸 느낌으로 봐도 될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소재는 조금 아쉬운데 가격대가 저렴해서 이것도. 근데 이 가디건이 진짜 컬러별로 사도 될 정도로 핏이 예쁘고 민트색이 진짜 예뻤는데 그리고 브이넥이 딱 적당히 파여서 예뻐요. 이 가디건 너무 좋아. 그리고요, 이 자켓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봄 자켓으로 딱 잠가 입었을 때 핏도 되게 예쁘고 풀어서 입어도 예쁘긴 한데 이 느낌이 둘 다 너무 달라가지고 매력이 짱이에요. 끝에 스트링도 있고 이렇게 팔 잠그는 버클도 있고 딱 적당히 깔끔한 오버핏. 그래서 추천합니다. 이 잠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보온성은 없고 안감도 얇지만 봄에 입어주세요. 지금 당장은 좀 그렇고. 그리고 그냥 부드러운 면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 골반 살짝 아래까지 와서 다리 길어 보이게 와이드 팬츠랑 같이 연출하기 좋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정말 정신없이 후다닥 소개를 해봤는데 다행히 그래도 가이드는 나름 제가 적어와서 야무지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정신없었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
Sing me all your stories of the places that you've been. Tell me how the movie starts.